됐고. 근데 지문 어제 뭐 등록해놨었는지 기억나?
어제?
응.
왼쪽 손.
왼쪽 손?
도현이 형도 했었죠. 어제 등록한 건 그대로 있는 거지.
됐습니다. 왜 저기선 안 될까? 그거는 모르겠지만.
업로드가 안 되니까는
아,
이거 포트 몇인가 봐봐.
일단,
10, 12 맞아? 10인가 3인가 봐봐. 툴이지? 아, 12, 12.
그대로니까. 네. 지금 이게 아까 첫 번째 실행했던 코드에 이제 방명록에 해당하는 엑셀을 제어하는 툴입니다. 여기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포트 번호를 12번으로 바꿔서 실행시켜주면은 아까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맨 첫 행에 나오는 이제 시간과 저희 아이디 name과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여된 고유 일련 번호입니다. 원래 지문 등록하는 과정에 이제 각 인덱스별로 번호가 매겨지고 이제 거기에 저희가 해당하는 이름을 넣어서 이제 로그인한 시간과 로그아웃한 시간이 뜨게 되는 구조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어제 등록했던 거 기준으로 일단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지문 인식 전에 Put your finger on the sensor라고 먼저 일단 알림 메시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기존에 등록되어 있던 지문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게 안 되는데?
잠깐만. 뭐지, 나 이거였나? 아, 이거다, 이거다.
<laughs> 이제 기존에 등록되어 있던 지문이 나오면은 이제 누가 로그인 했는지와 그다음에 이제 Have a nice day라는 로그인 문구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.
<laughs>
그리고 이제 다시 불 안 들어온다고?
안 들어와요. 안 들어온데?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 그다음에 다시 로그아웃 하게 되면은 누가 로그아웃 했는지와 LCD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.
형!
나는 시범삼아 저희 3명의 지문을 등록을 해놨었고요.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뭐 외부인이 들어왔을 때 기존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지문이라면 이제 별도로 또 추가적인 메시지를 나올 수 있게끔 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지문인식 저거 얼마?